어, 취할 것 같아. 너무 오랜만에 쏟았어. 근데 선생님 안주가 <laughs> 너무 빈약한 거 아니에요?
우와. 야. 아니 방금 밥 먹고 왔잖아.
아이 그래도 좀 술상이 좀 돼야지. 이거 아 이거 과자 이거 너무 아니잖아요. 뭐 하나 시켜줘야 족발 하나 시켜줘요 좀.
아니 밥 먹고 왔는데 무슨 족발을 먹어 또.
아이 먹을 수 있어요. 빨리 하나 시켜요 빨리.
족발 말고 너 남자친구 있냐?
아 또 슬프게 갑자기 너무 왜 그래요? 어.
그래서 언니가 말하잖아. 남자 하나 소개받을래?
뭔데?
내가 아는 애가 있는데 걔도 여자친구 없다고 소개시켜달라 했거든. 걔도 김포 살아.
어때? 근데 왜 이제 말해요?
나 몰랐어. 이번에 이사 갔나?
자신 있어요? 나 어떡해, 나 좀 약간 떨린데? <gasps> 뭐야?
응.
괜찮은데 근데 왜 여자친구 없대?
이제 새해 되니까는 외롭나 봐. 불러볼까?
지금이요?
응.
아 지금은 너무 부담스러워. 잠깐만 지금 몰골이 지금 아니야. 아니
야, 근데 술 먹을 때 자연스럽게 만나갖고는 그때 다 나 진도 나가는 거. 너 오늘 임신할 수 있어.
<laughs> 무조건 불러.
오케이.
잠깐만. 어 잠깐만 꼬리 잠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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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만 가릴게. 이거 너무 약간 후리하잖아.
어? 알았어. 주소 보내줄게.
진짜 온대 바로? 지금 아
야, 바로 앞에 누구?
지금 바로 온대요? 어떻게 어떻게 나 어떻게 오늘 오늘 어떻게 오늘 임신하는 거야?
빨리 옷 갈아입어. 빨리. 응, 빨리 갈아입어.
<laughs> 너무 투머치야? <laughs> 왜 괜찮아요? 좀 약간 더 파진 걸로 입을까?
너 여기 골 해. 골 모아.
아니 이렇게 나 너무 떨려요. 나 어떡해? 잠깐만 쉬어야겠어. 자, 진짜로?
어, 야, 왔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왔어, 왔어, 왔어. 들어.
네, 잘 지냈어요?
어, 잘 지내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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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너무 오랜만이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어떻게 여기 아 김포 사신다고 그래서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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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생기셨다.
아, 네네. 여기 근처 살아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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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손 좀, 손 좀 씻고 올게요. 네, 손 좀 씻고 올게요.
어, 씻고 와요. 씻고 와요.
야, 너 소주 먹을래?
어, 자, 아, 네, 네,
어, 네, 뭐, 네, 잔 주시면은, 네.
어.
네.
어? <laughs>
아, 이게 저희 집에 지금 남자를 들인 게 정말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래서 진짜 어, 푹 쉬다 가세요, 진짜.
아, 정말요? 네. <laughs> 아, 네.
짠!
짠! 어, 반갑습니다.
약간, 아유, 아유, 네.
자기야, 아, 어머, 어머.
안 좋은데.
<laughs> 죄송해요.
어. <laughs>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이거 드세요, 드세요. 아, 네. 아, 근데 너무 잘생기셨다. 선배님.
응? 술이 없다. 술 없어?
없을 텐데? 선배님, 근데 술 사올게요.
어, 제가, 제가 사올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사.
아니, 나 옷 입었으니까 제가 나갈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뭐, 편의점을 모르니까.
응.
음.
편의점 선배님 일 층에 있거든요.
네? <laughs> 아니, 아, 제가 갔다 올게요.
아, 그러니까 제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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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왜냐면 손님이, 손님이, 선배님, 제가 갈까요? 아니면 손님이 가실까요?
내가 내가 아니 아 네네
아니, 아니, 물어보는 거예요. 아, 물어보는 거예요, 진짜로. 아니, 선배님의 의견을.
아, 아, 예, 아, 예.
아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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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올게.
아, 선배님 의견 물어봐요.
아니 아니
아니, 제가 갈까요?
<laughs> 네.
야, 갔다 올게.
선배님 일 층에 있거든요.
아, 예, 예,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이렇게 둘이 남겨질지는 예상을 못했네요.
어, 진짜 저는 백 퍼센트 예상했어요.
네. 아, 근데 얘기를, 얘기를 듣긴 했거든요.
어, 어, 제 얘기를요?
네네네네. 실물이 이쁘신가요?
아!
<laughs> 네.
근데 제가 나이랑 이름 아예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아, 진짜요? 한국남이라고 해요.
아, 오, 우와.
네, 이름 좀 특이해가지고. 네.
오, 아까 들어보니까 김포 사신다고 했는데 어, 어디에 사시는 거예요?
네. 아, 아, 네, 맞아요. 여기 옆에 사우동에 지금 살고 있어요.
아, 바로 근처네? 아, 술이 없어가지고.
네, 어, 누나. 네, 아.
어, 언제 이사 오신 거예요?
어, 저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괜찮죠, 거기도?
괜찮긴 한데 조금 거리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이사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 또 이사, 어디로 이사하려고?
네네네. 어, 지유 씨네 집으로 또.
어, 잠깐만!
아, 아이고, 예, 아이, 죄송합니다.
어, 뭐예요? 어머!
<laughs> 아이, 저, 아이, 아이, 예, 아우, 아우, 부끄럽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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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머, 아, 너무 내 스타일이야.
아, 예.
어, 아, 근데 너무,
아, 아우, 예, 아우. 제가 빈손으로 오기 뭐해서 뭐 좀 가져왔거든요.
아, 빈손으로 와도 되죠? 뭔데요?
네, 여기 제가 꽃을 좀 사갖고 왔어요.
어, 진짜요?
오는 길에 있길래 제가 하나 사갖고 왔습니다.
So sweet!
아, 아, 네, 이렇게 좋아하실 줄 몰랐네요.
진짜 감사해요, 어머.
네.
아, 꽃을 되게 오랜만에 받아봐가지고, 어머, 어떡해.
아, 진짜요? 아, 음.
너무 감사해요. 어떻게 너무, 너무 이뻐요.
아, 사진 하나만 찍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아, 근데 약간 민망한데?
네, 하나 찍, 찍어볼까요? 아이, 뭐.
아, 아,
네. 자, 아우, 너무 이쁘다. 네. 네. 아, 네.
아, 너무 부끄러워요.
아, 다, 또 하나 더 찍어볼게요.
잠깐만요. 어, 그럼, 어, 멘트 좋은데 너무 부끄럽거든요?
네, 네, 네. 네. <laughs> 네. 자, 이렇게 찍어볼까요? 아, 근데, 근데 지유 씨, 이, 죄송한데 조금만 옆으로 가주시겠어요?
옆으로, 아, 여기 잘 안 나와요?
네, 아니요, 꽃이 잘 안 보여가지고.
아, 이 정도.
네, 꽃이 이렇게, 아, 이렇게 좀, 좀 들어주시면.
어떻게요?
네, 감사합니다.
무슨 말이에요?
아, 네. 아, 꽃을 좀 찍고 싶은데, 네, 지금 제가 옆으로 해서, 네, 찍어주세요.
아, 꽃 찍으신다고요? 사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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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잠시만요.
아, 꽃. 아, 잠시만요.
아, 네, 움직이지 마실게요. 잠깐만요.
아, 근데 이렇게 해야 더 잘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어, 네, 그런, 맞아요, 맞아요. 와, 꽃 진짜 예쁘다. 아, 제가 꽃을 너무 오랜만에 봐서.
아, 근데 꽃 진짜 이쁘다.
네.
진짜 이쁘다.
네.
와, 진짜 이뻐요.
<laughs> 그렇죠. 네, 예, 주세요.
응, 아, 예, 이쪽 찍을게요.
네.
네.
<laughs> 네, 여기 세워놔야겠다.
어, 근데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네요. 와.
<laughs> 그렇죠. 아, 이게 누나가 좀 안 오네요. 네.
어, 그러니까. 아, 편의점 못 찾았나?
네.
이렇게.
음.
와. 어, 근데 진짜, 음.
어, 근데 되게 신기하다.
에? 먹어요?
네, 너무 신기해요.
뭐가 생긴, 뭐에, 얼굴, 제 얼굴이요? <laughs>
어, 좀 가까이서 봐도 돼요?
네? 어떤 거요?
가까이서, 가까이서 보고 싶어가지고.
뭐요?
아이고.
왜 그래요? 뭔 말이에요?
아이고. 어, 이거를 갖고 계셨네요. 아, 저희 집에 있거든요. 이거 갖고 있는 사람 별로 없는데. 이거 이렇게 써가지고 복근 운동하는 거거든요.
새로 나온 건가 봐요. 조금 디자인이 다른데? 음.
음, 아, 이거, 이거 가지고 계신다고요?
네네네. 이거 많이 쓰세요?
네, 이거 안 한 지 진짜 오래됐는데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네. 예, 예, 예. 아, 근데 실례가 안 되면 안 쓰실 거면은 저 하나 더 필요한데.
아, 아 이거요? 아, 근데 저 진짜 안 써요. 아, 쓰, 쓰세요. 여기 여기 커피 흘렸는데 쓰세요.
네, 어떻게, 네, 선물로 이제, 네.
네. 음, 이거 보셨구나.
네, 맞아요.
이거 찍어 찍어 드세요.
응.
어, 너무 잘 드신다.
음,
밥을 드셔야 되는데.
음,
네?
음, 음,
예.
음.
저희 지금 뭐 게임하는 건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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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어떡해. 아, 아 제가 근데 아 이거 뭐 아 이런 거 안 해봐가지고 아, 아 제가 잠시만 어 실례하겠습니다. 어, 네.
음. 아니, 물 좀 달라고요.
예?
물, 물 좀, 물 좀. 네, 저 손이 안, 제가 손이 안 닿아가지고. <coughs> 네, 물 좀 주시면.
아 이거 물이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저 너무 급하게 먹어가지고 지금 목이 좀 마르거든요. 제가 손이 안 닿아가지고 감자 먹고 있는데 갑자기 물 먹고 싶어서.
아 저 아 예, 아 제가 지금 약간 술에 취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아, 많이 드셨어요?
예, 많이 지금 약간 정신이 약간 지금 상황 파악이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드립니다.
<laughs> 여보세요?
아예.
아, 네, 형. 네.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따 봬요. 네. 아, 아, 죄송해서 어떡하죠? 이 뒤에가 일이 있었는데 시간이 좀 당긴다고 해가지고 먼저 가봐야 될 것 같거든요.
어, 아, 아 진짜요? 그럼 니나 선배님한테 어, 아, 네네네.
네네네네. 아, 누나한테는 제가 연락을 미리 좀 남겨놓을게요.
아, 네네, 그러세요.
아, 그리고 이것도 인연인데 저희 이제 연락처라도 주면은.
아, 어, 어, 무조건이죠.
<laughs> 네.
어, 네. 근데 오늘 너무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저도 너무 반가웠어요.
진짜로. 네.
이거 주신 거는 제가 또 잘 쓰겠습니다. 네. <laughs> 어, 네, 연락드릴게요.
쉬면서 네, 들어가세요. 네. 니나 선배한테 연락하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오늘 편의점 어디, 어디로 갔어요? 그래서?
나 몰라. 여기 아홉 길래 나 길 잃었어.
아, 여기 바로 밑에 있어요, 밑에.
진짜 나 뒤로 갔는데?
아, 그래가지고. 아니, 전화 받았어요?
왜?
갔잖아요.
어? 갔어?
전화, 전화 통화 안 했어요?
나, 나 핸드폰 놓고 왔는데?
뭐, 아는 형 전화 와가지고 갔어요. 선배한테 전화한다고 했는데.
아, 그럼 어땠어?
일단은 <laughs> 내 스타일이야.
네 스타일이야? 그럼 잘 됐어?
아, 괜찮아. 아니, 이제 이러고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하길래, 아, 오늘 정말 <laughs> 결혼인가?
키스하려고 했어?
음! 아, 근데 그 타이밍에, 그리고 이렇게 했는데, 갑자기, 아, 이거 가지고 왔구나. 운동기구 가져갔어요.
어?
분위기는 되게 괜찮았어.
괜찮았어? 번호는 줬어, 안 줬어?
당연히 줬죠. 달라고 하더라고.
아, 진짜?
어. 근데, 어, 뭔가 스킨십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이상하게 이렇게 가버리고 막 이렇게 하니까 이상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장난치는 것 같으면서 근데 번호를 땄다라는 것도 마음에 든다라는 거거든.
그지.
어, 그 그린 라이트인데 운동기구를 왜 가져간 거예요?
그린라이트네. 야, 건덕지지. 그댄 장난이었어요 하고 다, 다시 만나는 국남이다. 어, 국남아.
아, 네네, 여보세요?
어, 너 갔다며.
아, 네네네. 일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먼저 왔어요.
아, 알았어. 아씨.
음, 그, 지효 씨 혹시 옆에 있어요?
네네네! 조심해서 가세요.
네, 아, 오늘 처음 만나는데 좀 하고 싶은 말이 있어가지고.
<laughs> 어, 어, 먼저, 어, 잠깐만요. 어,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 어, 고백 너무 일러요.
아, 네. 지효 씨, 아, 영상 잘 쓸게요.
네. 영상이요? 아, 뭐 사진 찍은 거요?
아, 아니요.
꽃사진?
영상 잘 쓸게요. 이거 서울이모 몰카였어요. 네, 몰카였어요.
아, 선배님, 진짜.
잘 쓸게요.
야, 국남아,
수고하세요.
아, 나, 씨.
어디야? 빨리 와.
아, 짜증나. 아. 아, 선배님.
야, 국남아, 들어와. 국남아.
아, 지금 두 분 진짜 사기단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 왜 사람 마음 가지고, 아, 왜 나, 나를 들었다 놨다 하는데!
네네네.
아, 운동기구 내놔요! 아, 나 진짜 이렇게 하지 마.
네.
나 이런 식, 나 이런 식의 결말 나 원하지 않아. 잠깐만 하지 마. 무조건 만나야 돼. 아, 나 진짜로 무조건 데이트 삼 회권 해야 돼. 안 돼. 어.
만나면.
미안한데 얘 여자친구 있어.
여자친구랑 같이 만나, 셋이서.
아니, 만나요.
삼 회, 어, 삼 회 무조건.
아유, 만나면 안 되지.
아, 열받아, 진짜.
지유야, 영상 잘 쓸게.
아, 나가요, 선배님! 아, 다시 찾아오지 마, 진짜.
아니, 어?
사, 삼 회권. 나 무조건 여자친구가 내일 모레 나.
아니, 아니.
나가! 다 나가! 아, 나 진짜 하지 마. 나 열받게 하지 마. 나가.